코칼 11일 현재 국내외 주요 뉴스를 간추려 전해드립니다. 정치 및 사회. 윤석열 대통령 출국 금지. 헌정사상 처음으로 현직 대통령인 윤석열 대통령이 출국 금지 조치를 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압수수색 등 강제 수사가 진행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구속영장 청구. 검찰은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에 대해 윤 대통령과 공모하여 내란을 시도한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김 전 장관은 비상계엄 당시 정치활동 금지 포고령을 자신이 작성했다고 인정했습니다. 국회 내란 특검법 발의. 더불어민주당은 비상계엄 사태의 진상규명을 위한 내란 특검법을 발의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에 대해 당론 없이 자율투표로 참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지수 상승. 내란 수사 속도가 빨라지면서 코스피 지수는 9% 상승하여 45줄선을 회복했고 코스닥 지수는 5% 급등했습니다. 금융투자소득세 폐지 및 가상자산 과세 유예. 국회는 금융투자소득세를 폐지하고 가상자산 과세를 2년 유예하는 소득세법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시리아 내전 종식. 시리아에서 반군이 수도를 장악하며 13년간 이어진 내전이 사실상 종료되었습니다. 노벨 평화상 수상자 발언. 올해 노벨 평화상 수상자인 일본 원수폭 피해자 단체협의회 대표는 한국 피해자들과 함께 반미 운동을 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작가 한강 노벨문학상 시상식 참석. 한국 작가 한강이 노벨문학상 시상식에 참석하여 스웨덴어 번역가와 함께 수상했습니다. 북한 축구 선수 안병준 은퇴. 인민날두로 불린 북한 축구 국가대표팀 출신 안병준이 무릎 부상 여파로 선취투아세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를 간추려 전해드렸습니다.